혹시 부부 관계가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어쩌면 몇 년 전과는 그 특별한 연결고리가 좀 달라졌다고 느끼실 수도 있고, 두 분 모두 육십 세라는 나이의 문턱을 넘으시면서 배우자의 몸이 예전과는 다른, 때로는 당혹스러운 방식으로 반응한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종종 두려움이나 부끄러움 때문에 말없이 겪게 되는 이러한 변화들은 삶이라는 여정의 자연스러운 부분이지만 이것이 끝이 아니라 변화의 과정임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삼십 년 넘게 많은 분들과 이 여정을 함께 해온 의사로서, 그리고 여러분의 신뢰받는 동반자로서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남성의 성건강에 나타나는 변화들에 대해 솔직하고 존중하며 따뜻한 마음으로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변화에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그 충만하고 만족스러운 관계를 유지하며 이해와 소통이 어떻게 여러분의 가장 좋은 동반자가 될 수 있는지 함께 탐색해보는 것입니다. 유용한 정보, 실질적인 조언, 그리고 무엇보다 큰 희망을 가득 담아 대화를 나눠볼까 합니다. 끝까지 저와 함께 해주십시오. 함께라면 풍요로운 관계를 계속해서 즐길 수 있는 길을 발견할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변화, 때로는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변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우리 몸의 조직, 그리고 여기에는 남성의 생식기 조직도 포함되는데요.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이 자연스럽게 감소합니다. 이 단백질들은 피부와 다른 조직의 탄력과 유연성을 담당합니다. 젊은 시절에 팽팽하고 탄력 있던 피부를 떠올려 보십시오. 시간이 지나면서 그 탄력은 점차 줄어들게 마련입니다. 남성의 생식기에서는 이것이 피부가 다소 얇아지고 탄력이 줄어든 느낌으로, 그리고 내부 조직의 전반적인 유연성이 감소한 느낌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점진적인 과정이며 몸 전체의 생리적인 노화 과정의 일부이지 이 부위에만 국한된 것은 아닙니다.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몸이 진화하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이며 이를 이해하는 것이 적응의 첫걸음입니다. 이러한 변화는 피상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관계 중 생식기가 느끼고 반응하는 방식에 미묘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근본적인 측면인 혈액순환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는 어쩌면 그렇게 자연스럽고 왕성해 보였던 그 견고함은 어떻게 된 걸까요? 여기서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순환계가 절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발기가 만족스럽게 이루어지려면 음경 해면체로 적절한 혈류가 공급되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혈류가 젊을 때만큼 효율적이지 않은 것이 일반적입니다. 동맥이 다소 경직될 수 있는데 이는 우리가 동맥경화증이라고 알려진 현상으로 비록 경미한 정도일지라도 혈액이 이전과 같은 힘과 양으로 도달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최적의 직경을 잃어가는 파이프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는 많은 남성들과 그 배우자들을 걱정시키는 주제, 즉 발기부전 또는 더 정확하게는 발기 유지의 어려움으로 이어집니다. 다양한 의학 연구에 따르면 남성의 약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연구 및 인구 집단에 따라 다름 육십 세 이후 어느 정도의 발기부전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주목하십시오. 이것이 피할 수 없는 숙명으로 해석되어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경향을 나타내는 통계이지 운명이 아닙니다. 좋은 소식은, 그리고 이 점을 강조하고 싶은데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아주 많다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지식이 우리에게 힘을 줍니다. 첫째, 생활 습관의 변화가 중요합니다. 지중해식 식단과 같이 과일, 채소, 콩류, 생선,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단은 전반적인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되며 따라서 발기 기능에도 좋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또 다른 기둥입니다. 격렬한 운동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신체 활동을 말합니다. 빠르게 걷기, 수영, 심지어 춤추기도 몸 전체의 순환을 개선합니다. 케겔 운동과 같은 특정 운동도 있는데 여성에게 더 잘 알려져 있지만 남성에게도 매우 유익합니다. 골반저 근육을 강화하여 발기 기능과 사정 조절에 관여하기 때문입니다. 금연은 필수적이며 혈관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음주를 줄이는 것도 긍정적으로 기여합니다. 체중 조절과 스트레스 관리도 마찬가지로 중요합니다. 육십팔 세의 마누엘 씨, 가명, 라는 환자분의 사례가 기억납니다. 그는 이러한 변화로 인해 남성성이 위협받고 있다고 느끼며 매우 낙담한 상태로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걱정스러운 아내분도 함께였습니다. 우리는 함께 간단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매일 걷기, 가공식품을 줄이고 채소 섭취를 늘리는 등 식단에 작은 변화를 주고 몇 가지 이완 기법을 실천하는 것이었습니다. 몇 달 후 마누엘 씨는 콜레스테롤과 혈압 수치가 개선되었을 뿐만 아니라 수줍은 미소와 함께 부부 생활이 눈에 띄게 좋아졌다고 고백했습니다. 그의 자신감은 돌아왔고 아내와의 관계도 더욱 돈독해졌습니다. 이러한 생활습관 변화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이 지속된다면 신뢰하는 의사와 솔직하게 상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경으로의 혈류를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경구용 약물, 항상 의사의 처방과 감독하에 절대 자가 치료하지 마십시오. 부터 임상적으로 유의미한 테스토스테론 결핍이 발견될 경우 호르몬 요법, 진공압축기 또는 매우 특정한 경우 다른 중재 방법까지 효과적이고 안전한 치료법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고 전문적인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핵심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남성의 주요 성호르몬으로 성욕, 리비도 뿐만 아니라 근육량, 골밀도, 에너지, 심지어 기분까지 유지하는 데 관여합니다. 대략 사십 세경부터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자연스럽고 점진적으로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이러한 감소는 많은 경우 육십 세 이후 더욱 두드러집니다. 이것이 실제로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음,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낮아지면 일부 남성들은 성욕의 강도가 감소하는 것을 경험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성욕이 예전만큼 강하지 않거나 자주 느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관계를 갖고 싶은 욕구가 덜 절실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리고 이것은 매우 중요한 하지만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이나 성욕 빈도의 감소가 결코 쾌락이나 성생활의 종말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다른 관점에서 성을 재발견하라는 초대장과 같습니다. 어쩌면 성관계가 덜 충동적이고 생식기 중심에서 벗어나 정서적 연결, 부드러움, 만남의 질에 더 중점을 두게 될 수 있습니다. 음경의 견고함이나 관계의 빈도만으로 쾌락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파트너와의 관계의 풍요로움으로 측정되는 새로운 형태의 관계를 탐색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길어진 애무, 마사지, 애정 어린 말, 단순히 피부를 맞대고 양질의 시간을 보내는 것, 이 모든 것이 새롭고 멋진 차원을 갖게 됩니다. 만약 성욕 감소가 매우 두드러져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친다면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확인하기 위한 검사를 받을 수 있으며 전반적인 평가 후 필요하고 적절하다고 판단되면 의사는 항상 개인화되고 엄격한 관리하에 다양한 치료 옵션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육십 세 이후 일부 남성들이 경험할 수 있는 또 다른 변화는 생식기 감각과 관련이 있습니다. 촉각 자극을 감지하는 능력이 약간 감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적 절정, 오르가즘에 도달하는 것이 조금 더 어렵거나 이전보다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일부 남성들은 또한 오르가즘 동안의 쾌감 느낌이 이전과 다르게 어쩌면 덜 강렬하게 느껴진다고 보고하기도 합니다. 이것은 왜 그럴까요? 부분적으로는 이미 언급한 조직의 탄력성 감소와 혈류량 감소 때문입니다. 하지만 또한 이 부위의 민감한 신경말단의 밀도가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것에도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감각 변화는 처음에는 남성과 배우자 모두에게 당혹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도 다시 한번 적응과 소통이 핵심입니다. 인내심과 적절한 안내가 있다면 이러한 새로운 감각에 완벽하게 적응하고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계속 즐길 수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부부의 창의성이 아름다운 역할을 합니다. 이전에는 간과했을 수 있는 신체의 다른 성감대를 탐색하거나 다양한 종류의 자극을 시도하는 것은 매우 만족스러울 수 있습니다. 특히 이 시기 여성에게도 흔한 건조함이 있다면 윤활제 사용은 편안함과 즐거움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않고 전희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흥분이 점진적으로 커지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물론 이 새로운 단계에서 무엇이 기분 좋은지, 무엇을 더 좋아하고 덜 좋아하는지에 대해 파트너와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것이 순금과도 같습니다. 성숙기의 성은 젊음의 성과 비교되어서는 안 됩니다. 새로운 탐구와 상호 즐거움의 단계로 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모든 것이 신체적인 문제만은 아닙니다. 마음과 감정은 우리가 어떤 나이에서든 성을 경험하는 방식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어쩌면 성숙기에는 더욱 두드러질 수 있습니다. 종종 육십 세 이상의 남성들은 우리가 설명한 이러한 신체적 변화로 인해 자신감을 잃을 수 있습니다. 발기 문제나 성욕 감소는 좌절감, 불안감, 슬픔, 심지어 수치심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성과는 신체적 능력이나 요구에 따라 발기하는 능력만으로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하고 이를 배우자에게 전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정서적 친밀감, 공감, 부드러움, 파트너와의 솔직하고 진솔한 대화가 만족스러운 관계와 전반적인 안녕을 유지하는 데 있어 더욱 근본적인 요소가 됩니다. 이러한 주제에 대해 파트너와 이야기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처음에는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그렇게 하는 것은 정서적 유대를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강화하고 관계가 깊이, 이해, 상호 지원 속에서 성장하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이토록 필요한 대화를 어떻게 시작해야 할까요? 때로는 여보, 내 몸과 우리 관계에 몇 가지 변화를 느꼈어요. 이 새로운 단계에 적응하면서 어떻게 함께 즐거움을 누릴 수 있을지 이야기하고 싶어요. 와 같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간단한 한마디면 충분할 때가 많습니다. 판단 없이 공감하며 서로의 말을 경청하는 것이 첫걸음입니다. 또한 남성의 성건강은 전반적인 건강과 본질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당뇨병, 고혈압, 심장질환 또는 비만과 같은 성인기에 흔한 질병이 잘 관리되지 않으면 성기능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식단, 운동, 정기적인 건강검진 등 전반적인 건강을 돌보는 것은 관계를 돌보는 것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언제 지체 없이 전문적인 의료 도움을 받아야 할까요? 발기 기능의 변화가 갑작스럽고 심각하거나 성관계 중 통증이 나타나거나 결절, 덩어리 또는 고환의 변화와 같은 걱정스러운 신체적 변화가 감지되면 즉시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문제든 조기 발견이 항상 최고의 동반자입니다. 마지막으로 몇 가지 오해를 풀고 싶습니다. 노인들은 더 이상 성적 관심이 없다거나 발기부전은 성생활의 종말이다 라는 말을 듣곤 합니다. 전혀 사실과 다릅니다. 쾌락을 느끼고 사랑하고 다른 사람과 친밀하게 연결되는 능력에는 유효 기간이 없습니다. 성은 진화하고 변형되고 적응하지만 우리가 사랑과 지식으로 돌보고 가꾸면 사라지지 않습니다. 칠십 대 후반의 사랑스러운 부부 엘레나 씨와 로베르토 씨가 기억납니다. 그들은 예전처럼 잘 안 된다며 눈에 띄게 걱정스러운 모습으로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부끄러움과 그 나이에는 이제 그만해야 한다 는 생각 때문에 친밀한 욕구와 바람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을 멈췄었습니다. 저는 그들이 그 대화를 다시 시작하고 항상 그들을 하나로 묶어주었던 것을 기억하며 서로에게 즐거움과 애정을 줄 새로운 방법을 탐색하도록 따뜻하게 격려했습니다. 몇 주 후 그들은 진료실을 밝히는 미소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모든 문제가 마법처럼 해결된 것은 아니었지만 그들은 동반의 즐거움, 부드러움을 재발견했고 그들을 엄청나게 행복하게 만드는 새로운 친밀한 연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들은 핵심이 적응과 소통에 있다는 것을 이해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나눈 대화처럼 육십 세 이후 남성의 몸이 겪는 변화는 결코 관계의 끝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삶의 새로운 단계, 지혜와 더 깊은 연결, 그리고 재발견된 즐거움으로 가득 찰 수 있는 단계의 신호일 뿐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있는 지식, 새로운 리듬에 적응할 수 있는 인내심, 그리고 파트너와의 개방적이고 솔직하며 사랑스러운 소통이 있다면 이전 어느 때보다 더 깊고 의미 있는 방식으로 충만한 관계를 계속 즐길 수 있습니다. 희망이 있고 해결책이 있으며 무엇보다 함께 나누고 즐길 수 있는 삶과 즐거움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래 댓글창에 여러분의 생각, 경험 또는 질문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대화가 유용하다고 생각하시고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공유해 주십시오. 그리고 물론 채널을 구독하셔서 충만하고 건강하며 행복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방법에 대해 계속해서 배우시길 바랍니다. 따뜻한 포옹을 보내며 늘 말씀드리듯이 건강 잘 챙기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